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1월 27일부터 2월 9일까지 총 2주간의 솔로이신 분들의 솔로 연애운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1번부터 4번까지 가장 끌리는 카드의 번호를 선택해 주시고요. 선택이 좀 늦어지실 것 같으면 정지 버튼 누르시고 천천히 집중해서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현재 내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그렇지 않으면 주위에 나에게 좀 호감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거나 아니면 나를 좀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마음이 지금 다른 곳에 있거나 다른 곳을 보고 있다, 또는 다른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 그게 뭐 과거에 지난 인연일 수도 있고 새로운 사랑일 수도 있어요. 새로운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특별히 나의 눈에 차는 사람이 없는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솔로였던 시간이 좀 다른 분보다 좀 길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솔로 연애운으로 본다면 연애운의 흐름이 좀 좋게 나왔어요. 어떤 내가 기다리던, 내가 상상했던 그런 모습을 가진 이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뭐 우연히 만날 수 있는 상황, 그렇게도 보여지고 내 마음에 정말 쏙 들 만한 그런 사람이다 라고는 보여져요. 그런데 제가 조언 카드를 좀 더 뽑아보면서 이 카드를 한 장씩만 다 뽑았는데 한 장이 더 같이 딸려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카드일까 해서 그냥 같이 리딩에 넣었는데 조금 상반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무언가를 자신을 좀 숨기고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또 하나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참된 사랑, 진실한 사랑, 뭐 그런 면들이 있어서 내가 제대로 올바른 눈을 가지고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 않으면 내가 좀 뒤통수를 맞거나 그 사람에게 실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거나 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아니면 두 명이 나타날 수 있는데 하나는 겉이 너무 화려하고 멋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도 있을 법한 사람, 그런 사람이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보기에는 좀 눈에 띄지는 않지만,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이상형과는 조금 거리가 멀지만 또 다른 한 사람이 되게 따뜻한 마음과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모습, 두 사람을 두고 조금 저울질을 할 수 있는 모습 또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 중에서 어떠한 사람이 나에게 더 좋은 사람일지, 그리고 두 사람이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나타날 수 있는 사람이 나에게 뭐 진실된 모습으로 포장을 하고 뒤에는 좀 숨겨진 가면을 쓰고 숨겨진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상대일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당연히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면 감정적으로 끌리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내가 올바르게 좀 판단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누가 봐도 정말 멋있는 사람, 나의 마음을 되게 풍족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는 있다라고 하지만, 여기에서 보여지는 기만이라든지 나에 대한 좀 이중적인 면들, 숨기고 있는 면들, 그런 면들을 좀 조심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무 겉모습 적인 부분, 그런 것들에 치우치지 마시고 올바르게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마음으로 진짜 느껴질 수 있는 진실한 그런 사랑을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사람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그 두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 물론 나에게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당연히 좋겠지만, 그래도 내가 좀 끌리는 그런 유혹성이 강한 그런 분을 그래도 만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을지 제가 한번 볼게요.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내면이 좀 알찬 사람, 실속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다라고 해요. 두 사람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사람을 만나는 게 진실성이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축복이 될 거라고 해요. Two of Emotion 카드가 떴어요. 근데 두 분이서 잘 소통을 할 수 있고 잘 만날 수 있고 이쁜 연애를 시작할 수 있는 시기가 가능할 거라는 이야기고, 만약에 좀 뭐 나에게 가면을 썼던 어쨌든 간에 내가 끌리는 사람을 그래도 그냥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 사람을 만나는 시간 동안에서도 내가 많이 공을 들이고 인내를 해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새로운 사랑을 하실 땐 좀 길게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 나의 눈에 썩 끌리지 않는데 나에게 되게 진실한 사람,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나에게는 되게 진실 어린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날 경우에는 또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 수 있는 상황들이 어쨌든 또 생길 것 같아요. 그냥 이 사람이 한 사람이라고 또 가정을 한다면 이 한 사람이 나에게 진실 어린 그런 행동으로 나에게 보여주기는 할 거지만 그 마음이 진심이라고 하더라도 그 이면에 감추어진 또 다른 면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은 생각을 깊게 좀 해보시면서 만나는 게 좋다라고 해요. 자, 전체적인 결과로 연애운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솔로 탈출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이 사람과 잘 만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이번에 만나시는 분과는 좀 오래 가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 만남의 속도가 막 빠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애의 진전이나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빠르지는 않고 좀 천천히 가더라도 이 사람과는 그래도 좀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뭐 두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가면을 쓴 사람이 어떻게 보면 내 자신일 수도 있어요. 사람을 좀 잘 가려내는 그런 걸 잘 못하기 때문에 내가 내 스스로 어떠한 가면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다. 연인 간에 서로 마음을 좀 열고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자신을 표현해주고 보여주고 그런 면들을 잘 하지 못한다. 그렇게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연애를 조금 더디게 만들어 나갈 수도 있다라는 모습도 보여져요. 어쨌든 다수를 보고 하는 리딩이기 때문에 딱 이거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지금 보여지는 상황에서는 내 자신을 가두고 있는 내가 내 스스로 만든 가면을 벗어 던지고 조금 진실된 사랑을 위해서 자신을 아낌없이 표현해주고 열린 마음으로서 상대방을 대하는 게 이 연애운을 좀 높이는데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뭐 해당 사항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번 카드는 그래도 연애운적인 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자, 그럼 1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기존에 좀 알고 지내셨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헤어지셨던 분들 중에서 과거의 인연이 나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라는 모습으로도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알고 지냈던 사이에서 연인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보여져요. 두 분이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것 같고요. 이 두 분 중에서 여자분은 상당히 좀 적극적이고 활달하고 자기 표현도 되게 잘하시고, 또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좀 묵직하고 과묵하고 그리고 좀 믿을 수 있고 신뢰가 가고 그리고 책임감도 강한 좀 의젓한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카드를 뽑으신 분이든 뭐 상대방이든 간에 이 부분은 좀 상관없이 그냥 이성별로 본다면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상대방이 여자가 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뭐 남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카드를 뽑으신 분이 여자라면 상대방 남자가 그러하다, 그리고 남자분이 뽑으셨다면 상대방 여자가 그러한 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2번을 뽑으신 분들이 성격이 긍정적인 면들이 강한 걸로 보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시기를 계기로 해서 조금 마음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어 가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되게 활동적인 에너지가 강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이 두 분이 좀 만나시게 된다면 오래 가실 것 같아요. 두 분이 취미생활이라든지 연애적인 패턴 그런 것들이 잘 맞아서 서로 좀 소통이 잘 되고, 같이 영화를 보는 게 취미라면 그런 것들이 잘 맞거나, 아니면 여행이 취미라면 그런 부분들도 잘 맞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2번 카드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어떻게 따로 조언을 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고요. 두 분이 잘 만나실 것 같아요. 만나는 과정이 어떠한 배울 수 있는 곳, 놀이 공간, 어떤 취미 공간, 그런 곳에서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고, 자동차 관련된 그런 곳에서도 만날 수 있고, 기계와 관련된 그런 곳과도 좀 연관이 있어 보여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야외 활동 그런 곳과도 좀 관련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근데 두 분이 완전히 처음 만난 사이 그렇게는 안 보이기 때문에 뉴페이스적인 부분보다는 어쨌든 자신이 지금 몸담고 있는 그 어떠한 곳에서 알고 있는 누군가와 만나는 게 아닐까, 또는 과거의 인연과 조금 만날 수 있는 재회의 가능성, 그렇게 보여요.
근데 두 분 되게 잘 만나실 것 같아요. 서로 표현하지 않고 꿍하고 좀 그렇지는 않고 자기 할 말은 다 하는 스타일이다. 그 상대방이. 되게 남자분이시라면 상당히 괜찮은 남자분이신 것 같고요. 여자분이시라도 잘 삐진다거나 좀 그런 면들은 없어 보여요. 그래서 두 분이서 서로 새로운 관계로 조금 더 깊이 있게 나가기 위한 그런 만남이 진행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럼 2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번을 뽑으신 분들은 아직 자신의 마음을 갈피를 좀 못 잡고 있다. 여기에 흔들리고 저기에 흔들리고 그런 모습이고, 지난 연애적인 상황에서 좀 많이 상처를 받았거나 아니면 좀 힘든 연애를 하셨거나 나에게는 조금 버겁고 과분한 뭐 그런 상대를 조금 만났다라든지, 그래서 연애에 조금 지쳐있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연애에 대한 희망을 놓지는 않으시는 모습이고, 그래도 좋은 사람은 다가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내가 진짜 연애를 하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그냥 단순히 외로움과 지금 그냥 누가 옆에 있어 주었으면 좋겠다, 그냥 이 정도의 마음인 건지, 내 마음이 연애를 하고 누군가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요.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한 연애는 어차피 길게 가지 못할 거라고 하고, 내 안에 내실을 또는 내 마음을 좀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연애를 하시기 위해서는 우선 내 자신이 연애에 대해서 어떠한 기준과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잘 살펴본 후에 시작하셔도 된다라고 하고, 1월 27일부터 2월 9일까지 연애운이다 보니까 후반부쯤에 어떤 좋은 상대가 나타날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때에는 내가 조금 흔들리는 마음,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연애에 대한 기준이 확고히 설 수 있는 그 시기가 그쯤에 같이 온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만나는 분을 통해서 조금 내 안에 가지고 있었던 아픔이나 상처, 그리고 고립된 마음, 또는 지쳐 있었던 그런 마음을 조금 위안받거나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상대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리고 마음도 잘 통하고 내 마음을 잘 받아주기는 하는데, 이 사람이 약간 자뻑 기질이라든지 좀 그런 부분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뭐 연애에 대해서 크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개의치는 않는다고 하고요. 조금 힘든 시기를 겪으셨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분을 통해서 연애에 대한 생각들이 한층 성숙해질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과 잘 지내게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나타날 수 있을까 하나씩 볼게요. 여자분이시라면 조금 자신이 가진 뭐 모성애적인 부분들을 나타나는 사람이 연하인 것 같은데, 내가 가진 그런 모성적인 부분들을 조금 어필을 하시고 좀 여성스러움 그런 것들도 좀 표현을 해주시고, 엄마 같은 사람, 약간 엄마를 닮은 사람이라든지 좀 그런 면을 좀 보실 수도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카드에서 상당히 좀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모습이 그러하기도 하고, 예전에 이 3번 분이 만나셨던 분과는 조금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실 것 같아요. 또 그런 분 위주로 좀 만나고 싶어 하시는 모습도 보이고, 예전에는 뭐 연상을 만나서 내가 좀 많이 받는 사랑, 뭐 내가 좀 많이 간섭을 받거나 구속을 받기도 하고 좀 그랬던 연애를 하셨다면, 앞으로는 내가 많이 좀 베풀어주고 마음의 여유도 좀 가지면서 이 사람을 좀 많이 이해해주기도 하고 배려해주기도 하고 포용해주기도 하고 아이를 키운다라는 생각으로 좀 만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만남이 오히려 이때까지 해보지 않았던 만남을 통해서 내가 마음이 상당히 풍요로워질 수 있다라는 모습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분명히 좀 긍정적인 효과로 서로에게 나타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남자분이시라고 해도 내가 많이 조금 챙겨줘야 하는 사람, 좀 손이 많이 가는 여성, 그런 여자분을 만나신다고 해요. 그렇지만 그게 뭐 귀찮지도 않고 내 자신이 되게 원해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막 챙겨주고 있고 상대방을 그런다고 해요. 그만큼 서로 간에 좀 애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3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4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 새로운 연애보다는 지금 휴식을 해야 할 시간이라고 해요. 자신에게 조금 더 투자를 하고 자신의 면들을 좀 챙기고 둘러보고, 그리고 자신이 좀 혼자서 마음 편하게 좀 릴렉스하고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게 좋다라고 하고, 2주간에는 사실 연애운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나에게 필요한 건 휴식이다. 근데 그 휴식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전생의 인연과 뭐 연관된 뭐 그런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이 Lovers 카드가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 결과를 제가 한 장 더 뽑아봤는데 결과에서는 연애를 하시게 된다면 그렇게 좀 관계가 순탄하게 이어갈 수 있는 시기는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자신을 위한 좀 휴식 시간, 그리고 여행도 괜찮고, 어차피 설 명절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뭐 자신이 정신적으로라든지 육체적으로 조금 힐링할 수 있는 마사지를 받으셔도 좋고, 좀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시라고 해요. 그런데 그 시간이 되게 좀 암울하다든지 그런 모습으로는 보여지지 않고요. 내 자신 또한 그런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고 원했고 쉬고 싶은 시간, 그리고 친구들, 못 만났던 친구들을 좀 만나면서 재미있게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시간, 그런 것들을 좀 원하기도 했다라고 해요. 2주가 지난 이후에 이 시기를 지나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한 장을 더 뽑아보겠습니다. 2월 달에는 조금 침체되어 있는 모습이기는 해요. 연애 운이 진짜 전체적으로 지금 2월 달에는 좋지 않은 모습이기는 한데, 왜 그럴까? 딱히 4번 뽑으신 분들이 정말 연애를 너무 하고 싶다라거나 좀 절실하게 좀 그런 부분들이 보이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어떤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면들 때문에 되게 지쳐있고 피곤하고, 아니면 사람들 간의 소통의 문제, 뭐 꼭 연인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좀 소통 문제에서도 조금 머리가 아픈 일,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뒤를 돌아볼 겨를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언카드에서도 좀 휴식이라든지 자신을 위한 보상의 시간, 그런 것들을 좀 가지라고 하는 것 같고, 이 시기 이런 상황에서 뭐 연애를 한다는 게 사실 편하지가 않죠. 우선 내가 지금 앞에 맞닥뜨려져 있는 상황들을 좀 정리하고 난 뒤에 내 마음이 편안해야 좋은 사람도 만나고 연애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속 시끄럽고 진짜 아무것도 지금 하고 싶지 않은 상태? 근데 또 다른 연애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지난 사람과의 그런 관계에서 내가 좀 많이 힘들었다, 지쳐있다, 그런 모습들도 보여져요. 그래서 아직 새롭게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고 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곁을 내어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기도 하고, 좀 과거 지난 것들에 대해서 좀 놓지 못하는 모습, 그렇게 보여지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조언 카드를 다른 걸로 한 장을 더 뽑아 볼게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건 휴식이라고 했는데 연애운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 장을 더 뽑아 볼게요. 그냥 이 시기에 억지로 벗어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실 필요는 지금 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 시기는 분명히 4번 뽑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시간이라고 해요. 이 시기가 지나야지만 내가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리고 또 누군가가 온다고 해도 내 눈에 차지 않는 상황이라 무언가 굳이 진짜 억지로 하는 게 오히려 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복잡한 상황일수록 조금 돌아가서 좀 천천히 한 단계씩 다시 자신의 감정을 상승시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무언가를 바꿔서 억지로 하려고 할 필요는 없으니까 4번 뽑으신 분들 분명히 이 시기가 지나면 좋은 상대를 만나실 수 있으니까 자신을 위한 시간을 좀 보내시는데 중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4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